최근에 내가 이제 당정 분권론이라는 것을 얘기를 했더니 사람들이 대체로 그 후보 대권 분리론으로 받아들이면서 음, 어떤 당내 연합을 전제로 한 것 아니냐라는 당내 뭐 동교동을 의식한 것이냐 아니면 다른 연합 세력을 의식한 것이냐 라는 그런 그 관측, 그리고 아울러서 결국 당권을 다 장악할 만한 당권을 장악할 만한 자신감도 없고 하니까 당정 분권론을 들고 나온 거 아니냐, 어, 이런 이제 관측들을 해서 를 했었죠.
예.
근데 이제 아울러서 이 부분에 관해서 또 기자들이 주자들한테 다 물어가지고 이제 김근태 찬성이고 동교동은 시큰둥 뭐 이런 식으로 취재를 해서 표현해 놓은 것이 있습니다. 내가 이 문제를 제기한 것은 정치의 현실적 조건을 전혀 도외시한 것은 아니지만 원칙적으로 우리 지도체제가 잘못됐다는 생각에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예를 들면 그동안에 이제 우리가 국회에서의 자유투표제, cross voting 제도를 많이 얘기해왔지 않습니까? 결국 대통령이 당을 장악하고 그 당의, 당을 통한 당의 장악력을 통해서 결국 의회의 의원들을 그 의원들의 그 투표 행위를 장악하고 있다. 이런 것이 문제로 제기되고, 그래서 제왕적 대통령제다. 대통령이 국회를 지배하는 비민주적 형태 또는 제왕적 대통령제, 이렇게 이제 비판들을 우리가 많이 해왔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모두들 동의하거든요. 동의하는 하는 것이고, 실제에 있어서 대통령제 국가의 모범인 미국에서는 대통령과 의회, 의회는 대통령과 분리된, 대통령이 당을 지배하지도 않고 의회를 지배하지도 않거든요. 그래, 그런 것이고, 한국이 유독 이렇게 대통령이 당을 통해서 의회를 지배하는 것은 유신 시대의 잔재거든요. 네, 유신 시대. 공화당 정권의 잔재거든요. 그래서 청산돼야 될 것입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우리로서는 미국식 대통령제로 완전히 돌아가는, 미국식 정당 제도로 돌아가는 방법과 어, 정당 체제는 뭐 이대로 두고라도 당정을 분리하면 그 유럽식 정당 제도의 대통령제라는 그런 묘한 것이 됩니다.
예. 예.
본시 대통령제, 내각 책임제가 아닌 곳에 당의 통제력이 이렇게 강한 것이 상식적이지 않죠. 미국식 대통령제처럼 저렇게 이제 당, 당이 느슨하고 이제 뭐 내용을 자세하게 얘기할 건 없고, 어쨌든 미국식 대통령제로 가던 방법이나 아니면 대통령이 당권을 갖지 않음으로써 제도적으로 대통령이 당권을 장악하지 않음으로써 당, 당과 의회가 이제 자유로하는 것, 이런 방법이 있는데, 우리나라의 정당 구조는 전통적으로 그 정당의 이 통제력이 강한 정당 구조거든요.
예. 예.
미국은 정당의 통제력이 아주 약하고 원내 중심이고 통제력이 뭐 느슨하고, 한국은 원내 중심이 아니면서 정당 구조가 통제력이 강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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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걸 하루종일 바꾸지 못합니다.
예.
정당의 구조를 바꾸기 때문에 당정 분리를 해주면 된다.
예. 예.
해주면서 주면서 당과 의회의 자율권, 말하자면 의회의 자율권을 당으로 맡겨주는 것이죠.
예.
그러면서 당을 민주화해가면 되는 거죠.
예.
사실에 있어서 대통령의 권력이 원체 그동안 막강했기 때문에 당정 분리만 해버려도 당은 아주 민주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laughs> 당정 분리만 해도 민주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당내 민주화가 안 되는 요인이 여러 가지 있지만, 하여튼 뭐 그렇게 일단 보고, 그래서 그 민주화 조치의 일환인데, 이걸 왜 이제 이때 얘기를 꺼냈냐 하면, 음, 바로 이제 그 우리 당의 그 최근에 당의 이제 초재선 의원들이 대통령의 인사에 대해서 대통령의 전행이라고 대통령의 전단, 정권 행사에 대해서 직접 문제 제기는 못하고 결국 비서실과 이 동교동이라는 이 측근 조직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면서 결국 그 그들에게 책임을 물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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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비서실과 동교동에 대해서 뭔가 책임을 묻고 그렇게 하면서 인사를 다시 할 것을 요구했지 않습니까? 그죠? 소위 그래서 인사쇄신을 요, 포괄적으로 인사쇄신을 요구한 겁니다.
예. 예.
인사쇄신을 요구했는데 이 부분이 현재 받아들이지 않고 어쨌든 이 잠복된 상태로 있거든요. 예. 잠복된 상태로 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결국 해소돼야 될 문제란 말이죠. 지금 상황을 보면 해소될 수는 또 없단 말이죠. 왜냐하면 우리 당헌상 대통령이 정권을 가지고 있어요. 대통령이 당 총재를 겸하고 정권을 갖고 있으니까 갖고 있을 뿐더러 지금까지 대통령의 리더십 스타일이 그게 아니었지 않습니까? 예. 좀 전에 수십 년간 전행해오던 것을 지금 와서 당장 바꾸라고 하니 이 문제가 해결이 되게 어려운 문제이거든요. 결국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이제 당내 갈등 문제를 말하자면 정리하고 해소하기 위해서 당내 이런 갈등과 어떤 새로운 정치에 대한 요구, 정치의 변화에 대한 요구나 현재의 당, 당 현실, 현실과 변, 미래에 대한 변화 요구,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조정해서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내가 내놓은 것이 바로 이 당정분권론인데, 김 대통령 시대가 아니라 이제 권력 교체기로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당이 다음 소위 지도부를 뽑는 전당대회를 할 때 당헌을 우선 바꾸자. 제도적으로 당헌을 바꾸고 경과 조치를 두어서 어, 대, 대통령의 임기 말 적절한 시기에 새로운 신, 새로운 당헌이 적용되도록 하고, 예를 들면 대통령 선거를 기점으로 해서 새로운 당헌이 적용되게 한다든지, 임기 말에 어, 말까지는 현재 당헌대로 가고 어, 뭐 적절한 경과 조치를 두고 시행 시기에 관해서 대통령 교체 시기라는 그런 체제를 전제로 해서 체제를 만들어 가지고, 그것도 역시 그 당헌이지, 그죠? 당 지도부 구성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 김대중 이후 새로운 당 운영을 하자라는 그런 제안이었죠. 이렇게 됐을 때 이후에는 이제 뭐 집단 지도체제로 갈 거냐, 거냐 단일 지도체제로 갈 거냐라는 것은 그건 뭐 협의, 당의 중지를 모아서 처리해 나가면 되는 것이고, 어쨌든 간에 제가 얘기했던 것은 단, 단지 무슨 연합이나 네, 무슨 그 동의 무슨 뭐 관계를 동교동을 전제로 해서 이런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당의 민주화 부분에 관한 것이고, 이것이 정치적으로 의미를 갖는 것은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해놨을 때, 이 그 한나라당과의 차별화가 가능합니다. 당의 민주화, 정치 민주화에 관해서 한나라당과의 차별화가 가능하거든요. 이제 그 지금 한나라당이 우리 당과 똑같이 이 총재 정권 체제거든요. 총재 정권 체제이고 실제로 한나라당 내부에서도 이회창 총재에 대해서 뭐 편협하다거나 그런 보복적 리더십이라고 홍준표 씨 얘기지만 보복적 리더십이라든지 지난번 공천 과정에서 소위 독단적 그 권력 행사라는 것이 문제가 되기도 했고, 체제 자체가 총재 정권 체제로 되어 있고 당정 단일 체제로 되어 있거든요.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에 있어서 이 차별화 전략으로서 의미가 있다라는 그런 것을 전제로 하고 이제 주장을 했었는데, 여기에 관련해서 항상 주장해왔던 것이 리더십 부분에 관해서는 그 이전부터 어, 되게 뭐 표현이지만 분권적, 분권적 리더십, 그 다음에 수평적 리더십, 그 다음에 개방적 리더십, 이런 얘기들 많이 해왔었습니다. 그런 그 주장들 중의 일환으로서 내가 지도, 새롭게 생각하고 있는 당의 지도체제에 관한 것입니다. 앞으로 일로 나가야 된다. 당정 분리가 되면, 당정 분리가 되면 두 가지 방법이 있죠. 하나는 대통령이 당선된 사람, 총재가 나오더라도 대통령에 당선된 사람은 총재직을 떠나도록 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하나, 그, 하나는 규정이 그렇게 돼 있으면, 겸임 못하게 돼 있으면 선출할 때 미리 따로 뽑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 선출할 때 미리 따로 뽑는 그거는 그 운영하기 나름이죠. 어떻든 간에 대통령이 되면 총재를 떠날 수, 총재직을 행사할 수 없도록 만들어두는 것이죠. 반론으로는 에, 후보가 당권을 갖지 않으면 에, 결국 당이 선거운동에 열심히 참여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런 그 것을 명분으로, 아, 이유로 내세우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 그 이유로 내세우면서 칠십일 년도의 경험을 들어 얘기를 한다고요. 동교동계에서는.
내가 보기에 칠십일 년도에 뭐 그것 때문에 패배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되고, 그리고 그, 그리고 그 사고의 전제는 총재가 공천권을 전적으로 행사하는, 예? 공천권을 총재가 정권으로 행사하고 공천권 이코로 계보, 예? 공천권을 그 미천으로 말하자면 공천권을 그 고리로 한 계보 정치, 이런 말하자면 구시대적 정치의 사고에서 벗어나지 못한 판단이죠. 정치라는 것은 근대적 정치가 그렇게 되는 건 아니거든요. 장차는 공천권이 결국은 당원들의 손에 돌아가게 되고, 공천권이라는 건 당원들 손으로 넘어가게 되고, 결국 계보가 아니라 정치적 성향을 같이 하는 사람들끼리 정파를 이루게 되는 그런 것이 선진적인 정치거든요. 그리고 공천권으로 이 소속 의원들을 통제하는 그런 독재적 체제가 아닌 바에는, 그가 아니라고 하면 후보가 당권을 갖든 갖지 않든 선거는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후보가 당권을 가지고 공천권을 전 말하자면 지렛대로 해서 선거에 충성을 담보하겠다는 그, 그, 그것 가지고는 이미 정치를 못하는 시대거든요. 낡은 사고의 틀을 전제로 한 겁니다. 예? 말하자면 이해 집단으로, 이게 이해관계로만, 정당을 이해관계로만 운영해 가고 공천권으로 멱살치고 목줄을 감아치고 하는 그런 사고의 사고에서 우러나온 것이 당권이 없으면 대통령 선거를 치를 수 없다. 지난번에 그래, 그 이것은 지난번 우리가 통합민주당 시절에 에, 이기택 총재에게 당권을, 응? 당권은 이기택 총재에게 후보는 김대중 후보 해달라는 이 요구에 대해서 끝내 공동대표를 주장했던 동교동계의 그 논리, 칠십일 년도에도 그거지만 그때도 그 논리를 주장했었어요. 그때하고 또 상황이 또 다르고요. 그게 그 얘기입니다. 우리. 예. 지금 우리 정치적 상황이 우리가 여소야대 국면 속에서 너무 우리가 지금 수세로 몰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도 고려해요. 그래서 말했을 뿐이지 실제로 당의 제도나 민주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우리 당에서 원조라 할 만큼 아주 철저하게 해왔고, 그래서 우리 사회 큰 변화 중에 이 정치 부분에 정치 영역에서 이 부분과 예? 에, 민주화 이런 것은.